디지털 영상 지도를 활용해서 미션을 해봅시다. 대륙의 이름을 모르겠어요. 검색해야죠.
친구를 검색하면 어떡해?
구글 검색에서 세계 대륙 이름 검색하면 나옵니다. 지도를 가장 작게 만들면 나오나? 안 나와요. 어, 그러면 대륙의 이름으로 검색해가지고 각 대륙의 이름을 보세요. 보지 말고 전 세계를 보세요. 전 세계. 더 줄여가지고. 지금 세계 문화, 세계 배워요. 아주 잘하고 있군요. 아프리카 여기 보고 있구만.
그러네요.
어, 거기 있는 나라 대륙 이름. 그러면 그거에 대한, 오, 멋지게 나왔네. 어, 그거 눌러볼까요? 대륙만 검색해도 되네. 근데 영어로 나왔나? 어.
영어인데요.
아래 한국어로 된 게 있나? 오, 나왔다. 대륙으로만 검색해도 나오네요. 대륙의 이름 찾았나요? 찾아서 각 대륙에 속한 나라를 살펴보세요. 앞에 학습지 가져가세요.
주차장이 여기 있다.
앱 자체에서 지도로 들어가세요. 구글에 모아져 있는 데 있죠?
구글을 모아야 되는데요.
어, 그거. 거기서 지도라고 생긴 앱. 그렇죠, 지도.
아, 여기.
그렇지. 그걸로 보세요.
예.
이건 구글 검색이고 한쪽은 구글 지도. 그 두 가지로 검색하며 지도로 보세요. 파란색. 이 파란색으로 적어진 데가 대륙 이름이고 그 다음 얘는 나라 이름이에요.
네.
디바이스 활용법도 알아야 되니까 익히면서 같이 하도록 하세요. 여기 스트리, Street View를 보고 있구만. 기괴한 걸 보고 있나?
네.
어, 앞에 학습지 가져가서 해결합니다. 왜 수도가 세 개일까?
공화국이라서?
어, 수도가 세 개일 경우는 행정수도로 하세요. 수도가 아닌 것 같은데? 터키 수도 뭐라고 했어요?
아, 그 모여져 있어. 잠깐만.
어?
나 몰랐어. 잠깐만.
어, 본인이 뭐라고 썼는지 알아야 돼. 이렇게 찾아놓고 위치만 찍어도 되겠네요.
리야드.
와, 원어까지 적었네.